안녕하세요, 김수미입니다.
안녕하세요, 김재중입니다.
어머, 재중 씨. 어머, 근데 저 실물로 가까이 보니까 너무 정말 잘생겼어요.
감사합니다.
그 아들 삼고 싶다. 영화계에 내 아들 많은 거 알죠? 조인성이, 박재훈이, 신현준이, 정준하 다 엄마라고 하는데 막내하고 싶다. 어때요?
아, 저야 뭐 그렇게 되면 너무 영광이고요. 너무 멋지시고 아름다우신데 저희 어머니가 좀 질투하실 것 같습니다.
<laughs> 그 많은 작품에서 여배우들하고 영화 했는데 꼭 이 배우하고 한번 그 멜로 영화나 드라마 하고 싶다 하는 분 계세요?
좀 고민이 많이 되는데요. 그 선배님의 그 아들 역할로 나오는 건 어떤가요?
아들 역할. <laughs> 그래요? 좋아요. 다음에 제가 한번 추천하도록 해볼게요. 네. 그러면 아, 크게 얘기해 보세요. 김재중 뭐라고요? 어머, 어, 나는 언제 이런 함성 소리 들어보나. 감사합니다. 편안하게 네. 자, 그러면 제삼십삼 회 청룡영화상 남우신인상 후보 볼까요? 네.
다시 한번 시비 와봐. 이 양반 이거 귀엽네. 어?
네, 범죄와의 전쟁 나쁜 놈들 전성시대 김성규,
그냥 물어보고 철수하든지 말든지. 일만 해야지.
필리프 김희현, 네, 무서운 이야기 유연석,
제 동생이랑 같이.
와, 지금까지 이런 적은 없어.
대한민국 대사 이병석,
이것도 낙천적인 발언이겠지? 어떡하지 너?
정치사 대단한 조정훈.
아니, 납득이 안 가잖아, 납득이.